삼월 이제 새로운 학기가 시작이 됩니다. 새로운 학년으로 올라가는 아이들, 그 아이들을 위해서 엄마로서 어떤 키워드를 가지고 계세요? 새 학기 아이들만 새롭게 진급하는 게 아니라 엄마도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새 학년을 맞이해야 할 텐데요. 오늘 새 학년을 맞이하는 엄마의 키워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아이가 학교에 가야지 무슨 새 학년 계획이든 키워드든 할 거 아닙니까? 답답한 소리 하고 계세요. 지금 얼마나 우리가 떨고 있는지 아세요? 라고 하실 부모님들 많으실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하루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이 시점에서 그럼에도 새 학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코로나 삼 년째 맞는 새 학년인데요. 아, 누구도 이렇게 길게 오래 갈 줄 몰랐죠. 그래서 일 년차 때는 금방 지나가겠지, 끝나겠지 불안불안하다가 이 년, 삼 년 이렇게 되니까 아무 준비도 없이 아이가 훌쩍 커버렸다는 생각이 듭니다. 유치원 다니던 아이가 이제 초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올라가게 됐어요. 벌써 조금 있으면 고학년 소리 듣겠어요. 어떻게 올해는 맞이해야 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이럴 때일수록 엄마가 마음에, 머리에 어떤 키워드를 갖고 있느냐가 더더욱 중요합니다. 왜냐고요? 학교보다 가정, 엄마의 역량, 영향력이 훨씬 더 커지는 시기니까요. 클 수밖에 없는 시기예요. 그래서 학교에서 주는 것보다 내가 가정에서 내 아이에게 어떤 가치를 줄 것인가, 그것을 생각하면서 새 학년을 맞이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새 학년, 나는 엄마로서 아이에게 올해 어떤 키워드를 키워주겠다고 다짐하고 새 학년을 시작하시나요? 저는 세 가지 키워드를 마음에 얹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방학, 코로나, 새 학년, 이게 겹치면서 아이들하고 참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됐어요. 그러면서 더더욱 주제로 떠오르는 키워드. 첫 번째는요, 독립입니다. 아이가 육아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은 독립이죠. 자기 스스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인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학생 때 키워드인 공부를 아이에게 돌려주려고 합니다. 공부, 독립을 시켜주려고 하는 게 제 첫 번째 키워드예요. 아이의 일은 아이에게 돌려주자. 초등학생 일 학년부터 공부 지금 스스로 하는 아이가 있을까요?
내가 이런 공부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발전하겠다 라고 말하는 아이는 아마 한 명도 없을 거예요. 부모님이 모두 계획을 세워주시고 부모님의 계획대로 착착착 단계를 밟아서 죽이 됐든 밥이 됐든 어떻게든 끌고 가시고 끌고 오셨을 텐데요. 이제 그 공부를 저는 아이한테 돌려주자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아이가 주체가 돼서 아이 스스로 아이 일로 받아들이게끔 돌려주자는 이야기예요. 제가 코로나가 극성수기에 이르면서 학원을 하나하나 정리하다 보니까 저희 아이 학원이 지금 하나도 안 남았어요. 학원을 다 끊고 나니까 갑자기 너무 불안해지더라고요. 특히 수학, 아이는 중학교에 올라가는데 학원은 다 정리해버렸고 당장 어떤 문제집부터 시작해야 될지, 어떤 단원부터 이 아이가 구멍이 있는지 저는 엄마로서 전혀 파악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부터 아, 정신을 차리자. 어떤 로드맵이 필요한가 또 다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자료, 정보는 엄마가 모아야겠죠. 하지만 그 공부를 하는 주체, 선택의 주체는 아이에게 맡겨야 됩니다. 학원을 다 정리하고 나서 인강을 이것저것 모았어요. 중학생 사이에서 유, 유명한 인강 여러 개, 뭐 이비에스도 있고요. 강남 쪽에서 하는 인강, 고등학교와 연계된 인강, 이런 것들을 다 모아가지고 아이한테 강의를 듣게 해줬습니다. 선생님도 선택하게 하고 채널도 스스로 선택하게 하고, 채널을 선택했으면 그 채널 안에서 여러 선생님이 있죠. 그 선생님도 자기가 선택하게 하고, 내용도 얼만큼씩 들을지 아이가 선택하게 할 거예요. 물론 불안해요. 다른 집들은 다들 선행을 나가고 중학교 때 고등학교 공부를 충실하게 해놔야 된다, 땡겨놓지 않으면 시간이 없다, 이런 말 때문에 불안한 건 사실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학교 일 학년만이라도 아이가 스스로 자기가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게 공부의 주체권을 아이한테 돌려줘야겠다고 생각합니다. 불안하지만 한번 해보려고 해요. 아이가 그래서 그 실패를 해보면서 이쪽 인강은 이렇게 들었더니 난 성실하게 안 되네. 다른 쪽의 인강을 들어야겠다. 아니면 인강 자체가 안 되겠어. 나는 학원을 가야겠어. 학원 중에서도 뭐 과외를 해야겠어. 아니면 공부 방식이 좋겠다. 강의식 학원이 좋겠다. 이런 식의 자기 공부 방법과 내용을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기회를 주려고 합니다. 불안하지만 그렇게 해보려고 해요. 왜냐하면 그래야지 아이가 자기가 주체가 되어서 내가 선택한 공부의 길을 뚜벅뚜벅 걸어갈 수 있을 테니까요. 이제까지는 제가 모든 것을 결정해주고 여기서 이만큼 해. 엄마 오늘은 어떻게 해? 너무 힘든데 그럼 오늘은 쉬어. 이렇게 결정을 다 해버릇 하니까 아이가 엄마 눈치만 보면서 엄마가 없으면 안 하고 엄마가 있을 때는 눈치 보면서 하는 척하고 이런 공부가 돼버리는 거예요. 공부의 주체는 아이여야 합니다. 아이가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나갈지 그 결과에 대한 책임도 아이가 짊어지게 하는 것, 그것을 연습시켜 보려고 합니다. 그것이 가장 제가 갖고 있는 첫 번째 키워드예요. 두 번째 키워드는요, 도전입니다. 코로나가 길어지면서 가정에서 지내는 시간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가정에서 지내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가족과 사이가 돈독해진 집도 있지만 가족과 사이가 덤덤해진 집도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도 코로나 전에는 굉장히 가족 활동을 많이 했어요. 보드게임도 하고 저녁마다 책도 읽고 이야기도 나누고 신문도 보고 이런 걸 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턴가 코로나라는 것이 저희를 옴짝달싹 못하게 집에 묶어놨죠. 아빠도 재택근무, 저도 어쩌다가 재택근무를 하면 하루 종일 집에 있으면서 일과 사생활이 분리가 안 되는 거예요. 일을 하는 건지 사생활을 하는 건지 모르는 시간이 계속 되면서 아이하고 지내는 시간, 질 높은 시간이 줄어들어서 저희 아이가 많이 우울해 하더라고요. 가족 간에 계속 같이는 있지만 뭔가 함께하는 시간이 줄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런 시간이 올해도 계속될 가능성이 클 텐데요. 나는 아이에게 어떤 가치관을 주었나 생각해 보게 됐습니다. 도전이라는 가치관을 주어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어떤 도전이냐고요? 가족의 일을 알아가는 도전입니다. 아이를 언제까지 어린아이로 취급하지 말고요. 가족의 일원으로 끌어들이세요. 그리고 가족의 일에 참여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것이 집안일도 될 것이고 이사에 관한 일, 가족 대소사에 대한 결정, 모든 것에서 아이를 하나의 주체로 삼아서 결정권을 주는 겁니다. 너는 공부해. 집안일 내가 다 해놓게. 이랬던 것이 코로나 이전의 상황이라면 지금은 달라져야 된다는 거예요. 나도 집에서 일을 하고 너도 집에서 공부를 하고 그리고 나서 가족 간의 시간을 보내는데 엄마는 일을 계속 하고 나서 또 집안일을 하고 너는 공부를 하고 나서 그냥 논다? 이건 형평성이 안 맞는 거예요. 가족 안의 시간이 길어질수록 더더욱 가족 안에서만 배울 수 있는 가치에 도전하고 성취해낼 수 있도록 가르쳐줘야 된다는 겁니다. 가족의 재정 상태도 같이 이야기 나눠보고요. 오늘 저녁은 하다못해 뭘 먹을까? 네가 저녁은 준비해봐. 이런 도전을 조금 더 많이 줄 계획입니다. 어, 집안이 건조한 것 같은데 뭐가 필요할까? 어, 가습기가 필요해? 그럼 가습기 어떤 걸로 살까? 어떤 가습기가 좋을까? 네가 검색해서 가지고 와봐. 선택해봐. 구매해봐. 구매해서 왔을 때 조립해봐. 틀어봐. 좋아. 이런 도전의 과정을 매일매일 주는 거예요. 저는 얼마 전에 아이한테 안약 넣는 도전을 했어요.
이게 무슨 도전이야 싶으시겠지만 아이는 일상에 이렇게 흘러가는 중에서도 아주 색다른 일이에요. 우리한테는 안약 넣는 게 너무 일상적이고 귀찮은 일이지만 아이는 스스로 안약을 이렇게 넣어보는 게 너무나 두근두근 떨리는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해냈을 때 내가 뭔가 해냈다라는 성취감을 느껴요. 그 작은 것으로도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작은 일이라도 도전해서 성취해 볼 수 있는 경험을 많이 해주려고 합니다. 가정의 모든 일들이 아이한테는 도전이고 새로움일 거예요. 우리한테는 반복되는 일이고 지겨움이겠지만 아이한테 도전이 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기회를 많이 주는 거죠. 그것을 통해서 아이가 가족의 구성원으로서 쑥 흡수되어 오고 엄마 아빠의 삶에 대한 attitude를 배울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아주 작은 일이라도 좋으니까요. 가족의 일에서 아이를 배제시키지 마시고요. 가족과의 시간을 늘리기 위해서 아이도 가정 일에 투입하세요. 그것이 바로 아이의 도전의식을 증대시키고요. 가족 간의 시간을 조금이라도 질 높게 높일 수 있는 그런 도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새 학년을 맞이해서 마음속에 품고 있는 세 번째 키워드는요, 결핍입니다. 우리 아이들 참 결핍 없이 살아왔어요. 저는 어려서 많은 결핍을 받았고 그러기 때문에 결핍 없이 너는 정말 어린아이 같은 어린아이로 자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부모 마음속에 있죠. 그래서 집안일도 안 시키고 어려운 일도 돌아가게 하고 아이는 그냥 가만히 앉아서 공부만 해. 탄탄대로만 가. 다 된 음식 먹기만 해. 이렇게만 했었을 텐데요. 그것이 아이를 얼마나 유약하게 만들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요즘에 젊은 세대들 친구들 헬리콥터 맘이다. 엄마가 직장일까지 다 관여한다. 직장에 전화해서 병가 내는 것까지 엄마가 다 해준다. 대신해준다. 이런 말들이 있는데요. 아이들이 유약해서도 있겠지만 우리 부모가 그 결핍된 꼴을 못 봤기 때문은 아닐까요? 결핍된 모습을 인정을 못하고 그걸 채워주려고 노력했기 때문에 아이들이 더 유약해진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이들이요, 할 수 있는 일이 참 없습니다. 혼자서 해낼 수 있는 일이 없어요. 그것에 대해서 별로 니즈도 없습니다. 그냥 편안하면 편안한 대로 더 편안해지고 싶어 하는 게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고등학교 가면 정말 열심히 공부해야 돼. 그러면 아이가 깜짝 놀란다고요. 왜 이렇게까지 해야 돼? 내가 이렇게 잠도 안 자면서 공부해야 돼? 내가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까지 사당오락? 왜 해야 돼? 나 힘들어. 나 힘든 거 하기 싫어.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단지 대학을 준비해서만 나오는 태도는 아닐 거예요. 직장에 다니면서 삶을 살아가면서 어려운 일들에 많이 부딪힐 거예요. 그때마다 왜? 나 어려운 거 하기 싫은데 엄마가 대신해줘. 이렇게 미룰 수 있을까요? 남에게 미룰 수 있다면 정말 좋겠는데 그럴 수가 없는 게 인생이잖아요. 그래서 아이한테 되도록이면 포근하고 안락한 그런 삶을 주려 했던 그 마음을 내려놓으려고 해요. 불안불안하고 아이가 잘할 수 있을까? 상처받지 않을까? 걱정되는 게 사실이지만 그럼에도 아이가 결핍을 통해서 마음 아프면서 배워가는 게 반드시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단단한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 저는 결핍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어떻게 하면 아이가 결핍을 경험할 수 있을까? 그리고 그 결핍을 통해서 단단해질 수 있을까? 고민하는 한 해를 보낼 생각입니다. 우리 엄마들 마음 안에는 어떤 키워드를 갖고 새 학년을 맞이하시나요? 올해는 아이한테 이것만은 꼭 해주고 싶다 라는 키워드 꼭 갖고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코로나 때문에 지겹다 지겨워. 어, 걸리지 않게 조심시켜야지. 이런 마음만 가지고는 이제 안 돼요. 너무 오랜 시간이 지났고요. 아이들한테 너무 오랜 시간 동안 비어있는 구멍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가정에서 조금이라도 할 수 있는 부분을 채워주기 위해서는 엄마가 어떤 방향을 보고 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올해 내가 엄마로서 가질 내 마음의 키워드는 무엇일지 점검해 보시고 새학기를 맞이해 보시기 바랍니다. 중학탐구 생활입니다.